비트 양파 장아찌를 담았습니다. 요 양파와 비트가 어울리니까 이렇게 예쁜 색깔이 나요. 색깔도 예쁘지만 먹어보면 색감도 좋아요. 또 건강에도 좋고요. 양파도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 비트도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아주 조화롭죠, 둘이가. 이렇게 해서 한번 담아보세요. 자, 저하고 오늘 같이 이런 식으로 한번 양파 장아찌를 해보세요. 동글동글한 거는 양파고요. 음, 납작하게 썰은 거는 비트예요. 비트에서 물이 빠져나와서 이렇게 붉은색으로 곱게 물을 들여준답니다. 지금 요게 담은 지 하루 된 모습이거든요. 자, 저하고 같이 양파 장아찌를 한번 담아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영천할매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양파 장아찌를 좀 담아 보려고요. 양파를 텃밭에서 캤는데요. 캐고 나니까 이렇게 짜잔한 게 또 좀 나왔네요. 그래서 장거를 다 같이 모았어요. 장거를 같이 모아서 껍질을 다 까서 깨끗이 세척해 갖고 또 물기를 다 말렸습니다. 물기가 있으면 변질에 우려가 있으니까요. 물기를 다 깨끗이 말려줬습니다. 그래서 뽀송뽀송한 양파를 이렇게 이제 통에다 담아 놨고요. 또 준비물이 뭐가 필요하냐면 요거는 식초. 식초는 매실 식초예요. 제가 요거 집에서 매실 갖고 작년에 담았던 거거든요. 아주 순하고 부드럽고 매실 식초 맛이 너무 좋아요. 전혀 독하지 않아요. 그리고 요거는 매실 액기스, 매실액 뺏는 거고요. 그리고 소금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한번 이제 만들어 볼게요. 양파 장아찌를 만들겠는데요. 지금부터 양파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껍질 다 까서 깨끗이 세척해 갖고 물기를 싹 말라, 말려줬어요. 물기가 있으면 변질될 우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물기를 뽀송뽀송하게 다 말려서 이렇게 통에다 담아 놨습니다. 이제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 또 준비물이 뭐가 필요하냐면 요거는 매실 식초예요. 집에서 작년에 담았던 거 매실로 담은 매실 식초고요. 요거는 이제 매실 액기스 설탕 대신에 매실액을 쓸 겁니다. 그리고 소금이 준비되어 있고요. 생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인공, 요거는 비트예요. 비트 넣고 예쁜, 그냥 평범한 양파장아찌가 아니고 아주 예쁜 양파장아찌를 만들 거예요. 자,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우리 한번 만들어 봐요.
비트에서 빨간 물이 빠지니까 장갑을 좀 껴줍니다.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썰어줍니다. 여기 색감도 예쁘고 건강에도 좋아요. 비트가 혈액순환, 혈액을 그렇게 깨끗이 해준대요. 혈관 청소를 잘 해준대요. 이렇게 넣어서 나중에 비트도 양파하고 같이 장아찌 담아서 먹으면 돼요. 이렇게 담아줍니다. 자, 비트 다 썰었고요. 이제 도마는 필요 없으니까 치우고, 자, 이제 뭐라 할 거냐면 여기다가 소금물을 녹일 거예요. 이게 간장 대신으로 소금물을 할 거예요. 왜냐면 간장이 들어가면 시커멓게 색깔이 좀 덜 예쁘니까 그 대신에 소금물로 해놓으면 비트에 요 색깔이, 색감이 살아있어서 아주 예쁜 색깔이 나거든요. 자, 생수를 먼저 두 컵을 넣어줄게요. 하나, 둘, 두 컵의 생수를 넣습니다. 그리고 소금은, 자, 생수 두 컵에 소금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푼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금을 완전히 녹여주세요. 소금물이 완전히 녹아야 염도를 알 수 있거든요. 소금물이 이제 완전히 녹았으면 염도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계란을 띄워 봅니다. 아, 얘가 그릇이 작네. 자, 이렇게 계란을 띄워서요. 이렇게 위에 뜨는 부분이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만 남으면 돼요. 이게 싱거우면 밑으로 더 가라앉아 버리고요. 요게 이제 너무 짜면은 또 뜨는 부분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위에 부분 물에 담기고 위에 남는 부분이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남으면 돼요. 그러면 염도가 딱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건져내고, 요게 요렇게 하면요, 간장 염도하고 똑같습니다. 너무 짜도 재미없고 너무 싱거워도 변하고 이러니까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식초를 넣어줄게요. 식초는 매실 식초입니다. 자, 한 그릇 넣어주고 한 컵을 넣어줬고요. 요거는 머그잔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매실액기스. 설탕 대신입니다. 매실액이 없으면 설탕을 넣으시면 돼요. 매실액이나 설탕이나 이렇게 한 컵을 넣어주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소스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요거 색깔을 이렇게 내고 싶으면 소금물로 하고요. 이렇게 색깔 내는 거를 원치 않는다 그러면은요, 그냥 하얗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비트를 넣지 말고 그냥 하시면 되고요. 또 나는 그냥 간장에 하고 싶다 그러면은 같은 비율로 소금물을 하지 말고 간장을 두 컵 그렇게 하면 돼요. 자, 양파 무게를 말씀 안 드렸네요. 양파가 사 킬로그램예요. 양파 사 킬로그램에 음, 소금물이 두 컵, 매실액기스가 한 컵, 식초가 한 컵, 그렇게 소스에 비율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어주면 돼요. 간단해요. 이렇게 그냥 부어줬습니다. 지금은요, 물에 좀 덜 잠기죠. 덜 잠기지만 이렇게 놔두면 좀 날짜가 지나면 이제 요 양파에서 또 수분이 나와서 요게 잠기게 돼요. 그때 그렇게 되면은 요 양파가 퐁당 잠기면서 물이 찰랑찰랑하게 됩니다. 조금 국물이 적을 것 같기도 하고. 쭈쭈야 시끄럽다.
소스가 조금 적을 것 같아서 좀 더 만들어야 되겠어요. 소금물을 한 컵을 더 할게요. 자, 소금을, 물을 생수를 한 컵을 넣습니다. 물 두 컵에 아까 소금을 일곱 스푼 넣었으니까 지금 절반이니까 물 한 컵에 소금을 하나, 둘, 세 개 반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또 완전히 녹여주세요. 자, 절반이니까 또 이것도 절반씩 식초 반 컵, 식초 반 컵, 또 매실액 반 컵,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조금 국물이 덜 찼는데요. 이렇게 놔두면은 하루 지나면 내일 되면은 요 국물들이 더 이제 양파물이 수분이 우러나서 물이 더 많아지게 돼요. 그러면은 양파가 퐁당 잠기게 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하루 지난 다음에 내일 또 한번 볼게요. 양파 장아찌에 이제 완성된 모습입니다. 어, 담아놓고 이제 하루가 지난 모습이거든요. 하루 지난 다음 한번 뒤집었어요. 밑에 깨 위로 올라오게 하고 위에 있던 게 밑으로 가게 하고, 하루 사이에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처음에는 그냥 하얀 물이었었는데 비트에서 빨간 물이 나와서 양파에 이렇게 물을, 하얀 양파에 물을 들이니까 아주 고운 색깔이 나왔어요. 자, 요 양파를 제가 접시에 좀 썰어서 담아 봤거든요. 자, 어떤 모습인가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아, 너무 예뻐요. 색감이. 보기에도 좋고 맛도 있고, 요 중간 부분에 담긴 거는 비트예요. 비트를 썰어서 담았고, 어, 가쪽으로 있는 거는 양파고, 제법 물이 많이 들었죠. 요렇게 해서 먹으면요, 식감도 좋고 보기도 좋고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있다고요. 너무 예쁘고 맛있는 양파 장아찌입니다. 늘 기존에 하던 간장에 담은 양파만 하지 말고 요런 양파 장아찌도 한번 담아보세요. 감사합니다.